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제목은 성령의 계심을 따라. 여러분과 저와 성령 충만함을 한다면은 성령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을 하게 한다. 성령께서 우리를 지도한다. 성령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성령의 지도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성령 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따라서 성령께서 하시는 것을 우리가 듣고 깨닫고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오순절날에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여서 같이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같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더 영광이 나타납니다. 왜냐하면은 혼자 해도 되지만은, 왜냐하면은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둘 셋이 같이 모여서 할 때에 더, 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사람의 이 종이 한 장을 들어도 맞들으면 낫다. 우리나라 속담이 그랬습니다. 그런 것처럼 같이 할 때 좋다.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또 기도할 때도 한 사람이 귀신을 쫓을 때에 한 사람이 천을 쫓지만 둘이 만을 쫓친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그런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가면서 기도하면서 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 절에 홀연히 하늘부터 급하고 하늘로서부터 급한 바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성령의 바람을 맞아본, 맞아본 사람이 있고 성령의 바람을 맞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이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 바람을, 성령의 바람을 맞아본 사람이 있고 안 맞아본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소리도 들어보았으면은 아, 이게 성령의 바람이구나 이렇게 느끼는데, 그 바람을 맞아도 그런 간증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은 뭔지를 모를 때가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그전에 처음에 초신자 있을 때에 신앙생활 할 때에 어, 문제가 많이 있을 때 연단을 받을 때 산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 옆에 사람들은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기도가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눈만 감으면은 뱀이 스르 굴러오는 게 보이고 또 눈만 감으면 호랑이가 처벅처벅 오는 소리까지 들리는 것입니다. 뱀은 싹 하고 올라오는 소리가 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을 딱 떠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이것이 바로 기도를 못하게 하려고 사탄이 방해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기도를 넘들을 하는데 나는 못하니 너무 내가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야, 넘들 하는데 내가 이렇게 그냥 가면은 억울하지. 이렇게 산에 밤새 그냥 있으면 안 되지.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아, 호랑이가 나를 잡아먹을 것처럼 눈을 떴습니다. 보니까 없어요. 눈을 뜨면은 이거 환상이 보인 것입니다. 마귀가 기도를 못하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어차피 죽을 거 이 호랑이가 나를 잡아먹느니 하나님 잡아잡수시오. 그래서 아버지, 호랑이가 나를 잡아먹느니 아버지께서 나를 잡아잡수시오. 제가 그랬습니다. 제가 죽기로 작정을 하고 진실로 하나님이 나를 데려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아주 결단을 하고서 그렇게 기도를 제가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잡아 잡수시라고. 나 눈만 감으면 호랑이가 보이고 눈만 감으면 뱀이 보이고 제가 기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제가 기도를 한참 하고 났더니 가만히 막 기도를 하는데 제가 방언하면서 막 하는데 바람이 샥 불어고 회오리 바람이 불어가지고 저를 막 감는 거예요. 회오리 바람이. 그래서 저는 이게 이제 바람이 부는 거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한참 기도를 하고 났더니 그때가 칠월 달인데 저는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회오리 바람이 불고 나서 보니까 그 뒤로는 호랑이가 안 보이고 뱀이 안 보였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 도와달라고 하면서 내가 죽기 살기로 했더니 성령의 바람이 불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그때 저를 지도하면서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 영광이 돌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람들을 보니까 다 옷이 젖었습니다. 칠월 달에는 엄청 덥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옷이 막 땀이 흐르죠. 그래서 보니까 다 옷이 다 젖었어요. 그래서 왜 옷이 젖었냐 물어봤더니 엄청 더웠다 그래요. 그런데 저는 엄청 시원했다 제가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저보고 혼자 저 혼자 이상하다. 제가 돌았어. 그런데 보니까 내가 도른 거야. 그 사람 눈에 볼 때에. 그런데 저는 시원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어, 그러고 났더니 또 얼마 있다가 또 저의 친구가 친구 집사님이 저한테 물어요. 나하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다 그래요. 교회 가서. 그래서 교회 가서 그럼 기도하자. 나도 문제가 많으니까. 그래서 가서 기도를 하게 시작을 했는데 얼마나 더운지 더워갖고 땀이 막 줄줄 이렇게 딱 이렇게 해도 떨어져. 칠월 달에 여러분 기도 한번 해보세요. 막 흔들면서 기도하면요 땀이 줄줄 떨어집니다. 아이고 이거 더워서 기도 못하겠어. 더워서 기도 못하겠어. 그리고 났더니 뒤에서 바람이 또 불기 시작해 엄청 시원해갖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면서 기도를 열정으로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한참 하고 났는데 이제 저는 사모님이 우리가 기도하니까 더운데 선풍기를 갖다 놓았구나. 제가 그렇게 생각으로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제 옆에 있는 사람은 저하고 손을 이렇게 뻗치면 둘이 닿는 사이로 앉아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옷이 다 젖었어요. 그래서 당신 왜 옷이 젖었어? 뒤에 선풍기가 있는데 내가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선풍기가 어디 있냐 그래요. 아, 뒤에 있잖아. 시원했잖아. 뒤를 딱 쳐다보니까 선풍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에도 성령의 바람을 뭔지도 모르고 성령의 바람이 뭔지 그 글씨도 보지도 않았을 때에 제가 성령의 바람을 맞아봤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성령님께서 정말 마음이 갈급하고 이 말씀도 모를 때 진실로 하나님께 향해서 있더니 성령께서 도와주시더라. 여러분, 아기가 하나님을, 하나님을 찾는 그 마음과 똑같습니다. 아기들이 우리 이 말씀에 보니까 아이 같아야 천국에 온다. 아기들 같아 어린이 같아야 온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어린이 같이 무조건 무조건 믿으면서 가는 것입니다. 믿고 했더니 하나님이 해주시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그 뒤로 제가 그 사람한테 그렇게 오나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아, 성경 말씀에 보니까 둘이 맷돌을 갈다가 한 사람은 하늘에 올라가고 하나는 버림을 받았다 했습니다. 둘이 맷돌을 똑같이 갈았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이든지 같이 있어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아니고 아닌 사람은 왜 아니냐, 하나님께 마음을 향해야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마음을 향하지 않고 자기가 자기 뜻대로 자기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마음을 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마음을 향해서 하나님께 나가봅시다. 그럴 때에 성령의 바람을 맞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가서 성령의 바람을 맞아봅시다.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삼 절에 마치 불에 의해 갈라지는 것 같이 그에게도 각각 사람에게 임하셔서 하나하나 다 각각 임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같은 사람들이 똑같이 있는데 한 사람은 방언으로 일본어로고 중국어로고 한 사람은 미국어로고 다 각각 틀리게 하더라. 성령께서 각각 틀리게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교회에서도 어떤 사람은 말씀을 전하는 은혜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 봉사하는 은혜를 주시고 어떤 사람은 청소하는 거, 어떤 사람은 전도하는 거, 모든 거를 각각 나눠 주시더라. 그래서 우리 사람의 예의 지체와 같이 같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우리가 다 이게 같이 있죠. 그래서 눈은 눈에 보이는 걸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손은 손이 이렇게 뭐 이르는 거 하고 다 각각 틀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다 같은 하나님이시죠. 근데 일은 각각 나눠서 주신다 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하나님이 또 각각 다 나눠준 거를 한 사람에게도 몽땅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그렇게 주느냐? 하나님 일을 하고, 그런데 내가 능력을 받았어 하고 가만히 있는다면 그는 매를 맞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많은 걸 줬으면 너한테 많은 거를 찾을 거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많이 받았다면 많이 하나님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많이 하나님 일을 합시다. 사 절에 보니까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심을 따라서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말하고 싶지 않습니까? 성령님을 따라서 갈 때에 성령께서 가라 가지 마라 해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믿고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전에 제가 어떤 분을 작정 기도를 하는데 그분이 이제 작정에 이제 칠 일째 된다면은 그날 마지막 날인데 중풍 환자인데 일어도 못 났었는데 쪽쪽쪽 일어났습니다. 그랬는데 그날 아침에 이제 열한 시에 가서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설교지를 막 하고 있는데 성령께서 그래요. 저에게 성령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가 지금 도망간다. 어? 그러면 안 되지. 두 사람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두 사람 말을 해요. 아, 이상하다. 그러면 가자. 그러고서 제가 설거지하던 걸 놓고서 막 갔습니다. 그랬더니 사거리에가 그 사람이 나와 있었습니다. 도망가는 거죠. 작정을 끝내지 않으려고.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제가 경험을 많이 합니다. 왜냐면은 작정을 하면은 좋아지려고 하면은요, 그 기도 받는 사람이든지 그 기도에 받게 하는 그 옆에 있는 사람이든지 그 목사가 꼴보기 싫게 보이는 거야. 그 마귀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마귀가. 그리고 또 사탄을 끼게 만들어요. 사탄을. 서운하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기도를 완성을 못하게 하려고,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그런 경험이 있다면은 이거 사탄이 그런구나 하고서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정신을 차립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움직이고 역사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 절에 보니까 그들이 잡음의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서 믿는 자가 많아 남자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그 전에 보니까 베드로, 요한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있었습니다. 바울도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들의 말씀을 진심으로 받아들일 때에 기적이 나타나더라. 근데 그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장정들만 숫자를 세웠습니다. 그 어린아이들 여자는 숫자도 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보니까 우리 아기 때, 우리 태어나지 않았을 때도 우리나라가요, 여자를 굉장히 무시했다고 그래요. 남자들만 아주 그냥 우세를 했다 그래요. 그런데 지금은 여자들이 많이 일을 해요. 여자들이 장관도 되고 여자들이 국회의원도 되고 여자들이 많이 대통령도 되는 거 봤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일을 많이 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일도 여자들이 많이 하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 일을 열정으로 할 때 하나님은 그를 그냥 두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복을 주십니다. 우리가 이세에 받지 않으면은 내에 받지 않으면 내 자손에 받고, 그렇지 않으면 저 천국에 가서 보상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이러는데 꼭 보상받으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에 나가는 자는 큰 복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갑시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 절에 보니까 그때에 다메섹이라 하는 나나 아나니아 하는 제자가 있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 할렐루야. 여러분도 기도할 때에 여러분 이름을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정지현 목사, 아 진짜 신기해요. 저는 제가 권찰 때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은사를 다 받았습니다. 그때에 어떻게 했냐면은 제가 엄청 연단을 받아갖고 산에서 살다시피 했어요. 산에서 살았어요. 밥만 먹으면 산에 가서 있었습니다. 날을 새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저에게 참 놀랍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제가 권찰 때는 정전 권찰 그러더니 또 집사가 되니까 집사를 직분 받고 나니까 정지현 집사, 참 놀랍죠. 또 전도사를 받으니까 정지현 전도사, 하늘에서 꿈으로 그렇게 하십니다. 내 목사가 되고 나니까 또 정지현 목사 그래요. 야, 정말 신기하고 놀랍죠. 하나님이 옆에서 보는 것처럼 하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 아나니아가 대답하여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할렐루야. 사무엘에게도 하나님이 부르셨죠. 사무엘아 사무엘아 불렀을 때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불렀겠습니까? 하나님 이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집가로 가라. 거리에 가서 유다 집에 다소라 사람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을 찾아라 그랬습니다. 참 놀랍죠? 어디 어디 가서 그를 만나라. 성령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주 성령이 충만한다고 확실합니다. 그런데 성령이 충만하지 않고 조금 양신 역사 뭐냐 어디 가라 했는데 양신 역사에 가고 마귀 간 건 없어요. 하나님이 해주신 건 있습니다. 확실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양신 역사만 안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더 열심히 해야 돼. 양신 역사 한다면 조금 덜 된 것이야. 그 위에 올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기도하는 중이라 그가 아나니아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됐거늘. 할렐루야. 그가 안수했더니 다시 눈을 뜨게 됐습니다. 이 사울이라는 사람은 그 전에 아주 예수 그리스도를 엄청 핍박을 했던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나갈 때에 근데 참 놀라운 것이 엄청 핍박했던 사람, 하나님을 핍박했던 사람을 또 다시 아주 죽게 죽게 만들어가고 죽을 것처럼 생겼는데 다시 들어서 쓰시더라고. 참 저도 제가 막 하늘에다 주먹질했거든요. 누가 전도니까 하나님 쓰면 나와봐라. 야, 여자가 어떻게 하늘에다 주먹질을 해? 그러면 지가 살 것 같아? 그랬다가니 제가 진짜 죽었다 깼다 했습니다. 그래서 천국 갔다 지옥 갔다 그리고서 다 봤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보여주셨죠. 그리고 났더니 이게 하나님께서 참 놀라우셔. 여러분, 그냥 예수를 잘 믿으면 돼. 누가 전도할 때에 아멘 하고 가야 돼. 왜 욕을 하고 막 그냥 하냐고. 그러면은 자기 그거 다 받아 받아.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대로는 하나님 저를 용서해달라고 하고 제가 주님 주님, 내가 주님 일하겠다고 하면서 이렇게 주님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니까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고 모든 사람을 결박을 권하는 대제사장들 앞에서 받았느니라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인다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하여 택했다. 지금 이게 무슨 소리냐? 아나니아가 주님한테 말하는 것입니다. 아, 이 사람은 이러고 저러고 제사장들 모두 다 이 사울이라는 사람을, 저 사람이 굉장히 예수님을 방해했던 사람인데 저 사람을 왜 저렇게 하는가? 그렇게 했더니 주님께서 내가 택했다. 하나님이 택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택했다면은 도망갈야 도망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택했다면 정말 죽음 앞에까지 죽었다 깼다 하고서 다시 나오더라고. 그러면 그는 정말 열심히 일을 하게 되더라. 십칠 절에 보니까 아나니아가 떠나가 그 집에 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을 고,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희를 보내게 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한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 충만 받은 사람이 안수할 때 믿으면은 그에게 은혜 받은 거 내려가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믿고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을 때에 그에게 기적이 나타나더라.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에 육 절에 보니까 사도들 앞에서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안수 중요합니다. 누구한테 받느냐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안수를 잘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게 되더라. 할렐루야. 능력 권능을 하나님이 주셨다면은 그게 더 왕성하게 돼서 다 하나님 일이 잘 된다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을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하게 전하게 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스데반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으로 믿음으로 나갔더니 이렇게 능력을 받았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이 스데반만큼은 못하더라도 신형으로도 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는 몇 날에 되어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할렐루야. 옛날에는 물로 요한이 세례를 베풀고 세례를 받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가 가시고 나서는 우리에게 성령 세례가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세례를 받으면은 정말로 좋습니다. 성령 세례 받읍시다. 성령 세례를 받아서 하나님 일합시다. 성령님, 내가 일하겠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해보세요. 성령님께서 다 들으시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할렐루야, 너희가 권능을 받고 능력을 받고 하나님 일을 할 수가 있다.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주님의 증거가 되는 자가 됩시다. 여러분, 주님의 증거가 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저도 제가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하신다고만 내가 믿고 가는 것입니다. 선교 갈 때도 준비를 하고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모르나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이 저를 인도해 주세요. 그러고서 나갔더니 그때에 하나님이 기적을 펼쳐주시더라. 하나님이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부르짐을 보시고 그들 앞에 엎드려 소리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아들이여. 여기서 보니까 예수님을 보고 부르짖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 그리스도께 나가서 부르짖읍시다. 혈루증을 앓았던 중에서 그 여인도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가면은 나는 예수님의 옷자락 만지면 난 날 거야. 그러면서 옷자락을 만지게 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와 그 만진다고 마음을 가지고 나는 치료될 거야. 옷이 능력입니까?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을 만졌더니 나음을 입었다. 그런 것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오십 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믿기만 하리라. 그리하며 따라 구원을 받는다. 네가 믿으면은 구원이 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믿고 구원을 받읍시다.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게 나갑시다. 누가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그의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예수님께서 하나님 일 많이 하고 그럴 때에 여기서 방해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시는 것을 방해를 많이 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이름으로는 마귀들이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그 방해하는 것을 이기는 것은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다 같이 성령 충만합시다. 성령 충만합시다. 성령 받읍시다. 기도하겠습니다.